자, 88쪽 볼펜 들으세요. 자, 여기 보시면 자동사, 타동사. 자동사는 서술어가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 주어 하나면 돼. 한 자리 서술어예요. 그 다음 타동사는 두 자리 서술어. 기억나지? 목적어가 있을 때 타동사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를 보시면 목적어 찾는 문제예요. 근데 이런 문제는 수능 문제인데도 되게 쉽게 풀 수 있어. 이유가 뭘까요? 현대어 풀이를 줍니다. 현대어 풀이를 주니까 A에서 큰 마음을 열어 찾았어요? 마음을 열어에서 열어는 마음을 동그라미, 목적어가 있으니까 뭐다? 타동사다. 근데 중세국어에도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마즘을, 마잠을 열어라고 나와 있으니까 타동사. 그 다음 중세국어 마음이 열어에서 마음이는 주어가 돼요. 뭐 보고 알 수 있어? 현대어에서 마음이 주어니까 열리어는 뭐예요? 자동사. 그 다음 구름을 훑어 찾았어? 구름을 흩어에서 구름을 목적어니까 흩어는 타동사입니다. 중세국어도 목적어 있으니까 당연히 타동사. 그 다음 B에서 두 번째 흩은 마잠이라 흩어진 마음이다. 야, 여러분 흩은 앞에 산심은 문장 성분이 뭘까요? 산심은
주어.
주어예요. 그럼 흩어지는 뭐야? 자동사가 되겠지? 그래서 B에서 흩어지는 자동사. 그래서 답이 몇 번이에요? 3번입니다. 3번. 자, 그 다음에 8번은 서술격 조사가 쉬운 이유. 이거 어디서 봤던 거죠? 주격 조사랑 똑같아. 주격 조사 자음 뒤에 이. 근데 서술격 조사는 이다 대신 이라를 붙이면 되는 거야. 자음으로 끝나는 말 뒤에 서술격 조사는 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학생 자음으로 끝났지?
네.
그러면 학생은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뒤에 뭘 써야 돼요? 이라 이렇게 써야 돼. 근데 예전에 받침 이응은 꼭지를 붙였죠. 꼭지를 붙였으니까 꼭지를 붙인 이응이 여기 모음으로 시작하는 말이 오면 어떻게 해야 돼? 올라가야 되지. 그래서 이걸 만약에 중세국어 버전으로 쓰면 어떻게 써야 될까요? 하, 생, 이라 이렇게 쓰고 학생이라라고 읽으시면 돼요. 알았죠? 받침이 꼭지 이응이니까 연음돼서 이렇게 해요. 만약에 이제 모음으로 끝나는 말이었어. 그러면 모음으로 끝나는 말이 오면 거기 첫 번째 보기 1번을 보세요. 이름이라 해서 일흠 밑에 미음 보이시죠? 보통 쓰는 해의 이름이다 해서 이름 할 때 예전에 이름을 일흠이라고 했어. 미음 동그라미 치시고 이라가 자음 뒤에 서술격 조사 붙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의두는 소의 머리이다 해서 머리에서 이 동그라미 쳐보세요. 머리. 여러분 머리는 모음 뭘로 끝났어요? 요거 이로 끝났죠.
이.
모음 이. 주격조사도 모음 이 뒤에는 안 쓴다. 제로잖아요. 그러면 제로 이거 쓰지 않고 뭐라고 해야 돼요?
제로라.
머리라 이렇게 쓰시면 되죠. 이 모음 뒤에는 이를 쓰지 않는다. 그래서 라만 써주는 거야. 그 다음 세 번째 보세요. 세 번째 보시면 붙여에서 끝나는 모음이 뭐예요?
이.
붙여.
여, 여, 저, 저.
붙여에서 끝나는 모음 뭐예요?
여, 여, 여.
여죠, 여.
네.
여기서 말하는 모음은 이 모음을 제외한 나머지 모음을 말하는 거야. 여로 끝났으니까 여기다 뭘 써줘야 돼? 이라를 써줘야 돼. 요거 두 개 합치면
제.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이름도 받침이 미음 있으니까 이라니까 미음이 올라가서 일, 호, 미라 이렇게 써주는 거고. 쉽죠? 주격조사랑 똑같다는 거. 라자만 붙이면 돼요. 그래서 답이 몇 번이냐? 오른쪽 보세요. 자, 첫 번째 보시면 이는 치는 이다. 이 보이시죠? 이 모음으로 끝났어. 그럼 서술격 조사 뭐 써야 돼? 이 뒤에 어디 들어가?
라, 라, 라.
여기 들어가야 되지? 이, 라 이렇게 써야 되겠지? 그 다음 두 번째. 근데 이를 예전에 니라고 쓴 거야. 아직 뭐가 안 일어났어? 두음 법칙이 아직 안 일어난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소는 바이다. 바. 바는 뭘로 끝났어요?
아.
모음으로 끝났어요. 바 뒤에 이를 붙이면 되니까 베라. 이렇게 하면 되겠지. 베라. 베라 먹고 싶다. 그 다음에 <laughs> 나 베라 좋아하거든. 눈은 다락이다. 뭘로 끝났어? 다락이다.
기역.
기역으로 끝났지? 자음으로 끝났지?
다 나와요.
여기다 이 하고 얘는 어떻게 돼야 돼?
연음.
연음돼서 기라. 너무 쉽죠? 우리가 수능 문제를 맞췄어.
답은 4번.
자, 그 다음 9번 별표 쳐. 자, 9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요겁니다. 요거. 중세국어의 특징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다 정리했어요. 자, 판정 의문문이 뭐죠? 판정 의문문이 뭐죠?
Yes or no.
네, 대답을 네, 아니오로 요구하는 거. 네, 아니오 대답. 밥 먹었어? 판정 의문문이야. 뭐 먹었어? 설명 의문문이야. 의문사가 있는 게 설명 의문문이에요. 무엇을, 어디를, 어디, 무슨, 어떻게. 의문사가 있는 설명 의문문에서는 반드시 의문사에 대한 대답을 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종결 표현이 yes, no일 때는 가나 녀로 끝나면 돼요. 먹었는가? 먹었냐? 이렇게 하면 돼. 먹었뇨? 이러면 무엇을 먹었뇨? 먹었어? 할 것을 먹었뇨? 이렇게 하면 되고. 이해됐지? 근데 설명이나 판정이나 상관없이 2인칭 주어. 2인칭 주어가 뭐예요? 너, 당신. 2인칭 주어가 있으면 무조건 뭘 쓴다? 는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니? 다가 현대에서는 뭐예요? 평서형이잖아요. 근데 중세에서는 의문형이라는 거. 여기 의문형이라는 거 출제 요소입니다. 받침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는다, 니은다를 쓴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를 보세요. 설명 A에서 무슨 동그라미 치세요. 보기 2에 A 무슨. 무슨이 뭡니까? 의문사예요. 의문사 있으니 무슨 말을 말하느냐. 뇨 동그라미 치세요. 뇨. 의문사 있으니까 종결 표현 뭐 왔어요? 뇨 왔어요. 설명 의문문. 그 다음에 B에서 젊으며 늙음이 있나냐? 젊으며 늙음이 있느냐? 자, 의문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냐, 녀 동그라미, 녀 동그라미, 판정 의문문. 됐어요? 그 다음에 별을 보더시니, 자, 보더시니, 여기 보세요. 선어말 어미. 자, 여러분, 선어말 어미가 시, 어, 더라, 다, 에, 어말어미 앞에 오는 게 선어말 어미야. 끝나는 종결어미 앞에 현대에서는 높임, 과거, 회상 이 순서로 와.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했어요? 더와 시가 순서가 바뀌었어.
어떻게 됐어? 현대랑 위치가 바뀐 선어말 어미가 있죠. 그래서 보더시니 보시더니 비교해서 풀면 돼. 어려운 게 아니야. 보시더니 현대어가 중세국어에서 더시로 어떻게 바뀌었어요? 선어말 어미 순서가 바뀌었다. 그 다음 뒤에서 하 세모 치세요. 오늘 계속 했던 거. 니마, 님금하, 하 붙으면 뭐라고 그랬어요? 높임, 호격조사. 자, 네. 세존이시여, 세존하, 세존이시여, 이시여 동그라미. 하가 현대어로 풀이하면 이시여가 되겠습니다. 네, 내가, 내 뒤에 주격조사는 없겠죠. 이만 쓰는 주격조사니까. 집안에서 당중에 이셔, 몬저, 여래를 보잡고, 여래, 부처님을 보잡고. 자, 잡 동그라미 치세요. 잡. 뵙고, 뵙고는 현대어에, 자, 뵙고는 객체 높임 특수어휘.
짭짭짭.
객체 높임 특수어휘가 현대어에는 있다. 중세국어에는 특수어휘 아니라 객체 높임 뭐가 있다? 선어말 어미. 객체 높임 선어말 어미는 몇 가지 버전이 있다? 세 가지 버전이 있다. 왜 하나 안 썼지?
자,
사, 자, 자. 그래서 앞에 받침 뭐가 있는지는 문제에서 제시를 해줄 거고, 뒤에 만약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말이 오면 여기에다가 순경음을 붙인다. 여기까지가 객체 높임 선어말 어미였어요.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중세국어는 오로지 선어말 어미로만 높임을 표현해요. 근데 현대국어에서는 선어말 어미 대신 특수어휘 썼다는 거. 특수어휘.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 5번 넘기세요. 자, 마지막입니다. 90쪽의 내용 정리를 보셔야 돼요. 내용 정리. 자, 본문은 문제 풀면서 읽고 풀었어야 되는데 책이 너무 깨끗하네요. 자, 조사 에와 에서의 쓰임이 있어요. 현대국어에서 에와 에서는 두 장소를 의미하는 말에, 장소를 의미하는 말에 붙입니다. 근데 구분이 돼. 어떻게 구분되냐면 에는 지점이야. 동그라미죠. 어떤 지점을 나타낼 때. 가운데 내용 정리로 보셔도 돼요. 본문은 본인이 문제 읽을 때 연습하시는 거고요. 가운데 내용 정리. 자, 에는 뭐라고? 지점이야. 그 다음 에서는요, 공간입니다. 공간. 가운데다, 가운데. 재준아.
알아요. 아, 여기.
자, 위치 동그라미, 지점, 지점 동그라미, 공간 동그라미. 자, 부사격 조사가 네 가지 버전이 있어요. 에, 에, 예, 에, 의가 있어요. 거기다 이셔를 붙인 거예요. 이시다를 활용한. 그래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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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는 지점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시다가 붙으니까 공간의 의미가 합쳐진 거야. 이셔가 그래서 지점과 공간의 의미를 합쳤다. 자, 여기서 포인트. 중세국어 초서 부사격 조사가 굉장히 많아요. 요즘으로 치면 에, 에게, 에서, 으로 이런 거 있잖아. 양성 모음 뒤에 이걸 써요. 아, 여기 아 양성 모음이죠? 여기 어 음성 모음이죠? 이 모음 뒤에는 예를 쓰는 거야. 그래서 GV 할 때 의는 음성 모음이면서 장소를 나타내는 거. 시간이나 장소와 같은 특수한 경우에는 요거 두 개를 씁니다. 요거 두 개. 이거를 제외한 일반적인 처소는 양성, 음성, 이모음 뒤. 이거 모두 다 부사격 조사예요. 근데 여기에다가 이시다를 합치면 여기에서 설명의 포인트는 뭐냐? 요거는 위치를 나타내는 것 중에서 지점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고 요거는 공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다. 그래서 이셔, 이시다 모두 합쳐지면 에에서가 이시다와 합쳐지면 지점과 공간의 의미를 모두 갖는다. 이게 중심 내용은 딱 그건 거예요. 그래서 다시 내용을 보세요. 에셔, 에셔, 에서 시다를 포함하는 의미상 어떤 공간 속에 있음을 전제한다. 그래서 에, 에서의 쓰임을 현대국어에서는 모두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현대국어에서 에서가 주격조사로 쓰이는 특수한 경우가 있었어요. 선생님이 주격조사 이가 깨서에서 알려줄 때 그 특수한 경우에 주격조사는 구성원 동그라미, 집단의 행위 동그라미. 자, 어떤 공간이나 집단의 구성원을 나타낼 수 있고요. 이럴 땐 주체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행위를 나타낼 때도 쓰입니다. 그런데 현대국어에서 주격조사 에서와 깨서의 쓰임의 제약은 에서는 유정명사는 안 됩니다. 에서 유정명사 X, 깨서는 높임 유정명사 줄치세요. 높여야 되는 대상 유정명사일 때는 깨서를 쓴다. 그래서 원래는 중세국어에서는 깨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이게 현대국어에서 주격이면서 높임의 주격조사잖아요. 근데 이게 언제 처음 나온 거냐면 근대에 나온 거야. 근대. 중세국어에 부사격조사 깨를 중세국어 버전으로 쓰면 이거예요. 근데 여기에 서가 붙으면서 근대국어로 넘어가면서 주격조사 개념이 생긴 거야. 그래서 근대국어에 주격조사 깨서가 생기게 되었다. 원칙적으로 깨는 뭐였다? 부사격조사였다. 거기 설명이 요 설명인 거예요. 여기 설명. 그러면 문제를 봐보세요. 91쪽에. 자, 1번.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1번입니다. 2번은 왜 틀렸냐면 붙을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서울에, 서울에서 서울에. 그 다음 3번은 왜 틀렸냐? 달리가 틀린 겁니다. 달리. 주격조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4번은 지점이 틀렸어요. 지점. 지점 아니고 공간이에요. 공간. 그 다음 5번은 유정명사가 틀린 겁니다. 유정명사 X. 자, 그 다음에 밑에 기역을 보세요. 그 지역에서. 자, 그 지역에서 문장성분 부사어입니다. 그 다음에 정부에서 주어입니다. 할머니께서 주어예요. 높임 유정명사일 때. 이게 현대국어야. 그럼 중세국어를 봐봐. 그 위에서, 그래서 그 위 관청이라고 밑에 나와 있죠. 그럼 여기에서 집단이나 구성원을 나타낼 때 문장 성분이 뭐라고 그랬죠? 주어입니다. 주어. 관청에서 주어. 다 빼앗음을 슬퍼하노라. 관청에서 빼앗아 간 거야. 빼앗은 주체. 문장 성분 뭐라고? 주어. 그 다음 부처께서. 부처께서 밑에 부처님으로부터. 으로부터가 현대에서 무슨 조사예요? 부사격 조사입니다. 그러니까 부처께서는 부사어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에요. 주격조사 아니고 부사격 조사. 여기서 포인트 5번에서 부터 뒤에 부사격 조사 께서라는 거. 께서가 부사격 조사라는 거 별표입니다. 수고했어요, 오늘도.